우리는 흔히 우리가 가는 어떤 길, 계획하는 어떤 일을 막거나 방해하거나 우리에게 손해를 끼치는 사람을 가리켜 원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종종 자녀들이 말 안 듣는 그 자녀들을 대하는 어머니가 뭐라 그러세요? 이 원수 같은 놈. 네, 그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원수인가 말이죠. 오늘 본문 내용은 11절에서와 같이 남유다를 이 바사 왕인 아닥사스다에게 고발하는 사마리아인들의 상소문이에요. 상소문. 이 사마리아인들은 남유다가 하는 일마다 태클을 걸고 말이죠. 남유다 재건을 하려고 하면 태클 걸고 못하게 하고 아주 원수 같은 존재입니다. 원한이 맺힐 정도로 예루살렘의 재건을 방해하는 자들이에요. 먼저 12절을 보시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한다. 그렇게 고발해요. 또 13절에 보면 왕에게 이 성읍과 성곽이 완공되면 왕의 컨트롤을 벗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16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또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이 아닥사스다는 바사의 왕인데 이 일에 대한 명령을 다 이제 나중에 내리게 돼요. 21절에 보면 그 사람들 누구예요? 남유다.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를 내리기를 기다리라, 이렇게 명령을 바꿉니다. 이미 바사왕 고레스가 남유다를 예루살렘으로 회복시키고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조서를 내렸거든요. 그리고 그 일에 도움을 주고 그 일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라라는 명령을 내렸었는데, 그 말은 예루살렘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하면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왕을 반역하는 것이다 라는 정의가 떨어졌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생각해야 할 것은 본문의 문맥상으로 볼 때 앞에서는 계속 3장까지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상소문의 내용인 이 4장을 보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금지하는 내용이 아니라 상소문 내용이 이 예루살렘 성에 대한 재건에 대한 것을 금지시켰다라는 거예요. 뭔가 어색하죠. 원래 성전을 금지해야 되는데 예루살렘 성벽하고 그 준공하는 것, 성을 재건하는 것, 그것을 금지시켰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되는 때는 BC 516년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앞선 6절에 보면은 아하수에로, 이 바사의 왕인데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는 이 516년 성전이 완전히 완공된 이후 31년 뒤인 BC 485년이에요. 또 바로 7절에 보면은 이 상소문은 지금 누구에게 보내지는 거라고요? 아닥사스다 왕. 이 사람도 역시 이 바사의 왕인데 앞선 이 아하수에로는 그 유명한 에스더의 남편 왕입니다. 그런데 BC 464년부터 424년까지 이 아닥사스다 왕이 통치를 하거든요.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이에요. 아들. 40년 동안 이 사람이 왕이 있었으니까 뭔가 연대기적으로 성전 재건에 대한 이 상소문이랑은 맞지가 않다라는 말입니다. 갑자기 혼란스러우시죠, 새벽에. 그런데 오늘 에스라는 4장 6절에서 23절 내용까지 이 훗날 사마리아인들이 아닥사스다에게 올린 이 상소문까지 첨가하면서 남유다의 그 대적들인 사마리아인들이 그동안 얼마나 이 예루살렘 성전 때부터 시작해서 이 느헤미야 때 성벽 재건되는 때까지 얼마나 방해를 해왔는가, 그것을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죠. 성전부터 시작해서 나중까지. 그러니까 오늘 문맥상으로 볼 때 지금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내용은 문맥상으로 볼 때는 앞선 5절의 내용이 끝나고 바로 24절로 연결되면 딱 자연스럽게 볼 수 있어요. 5절 보세요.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곧바로 24절 보세요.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성전 재건은 이렇게 막혀진 거고, 그 중간에 이 사람들이 얼마나 남유다의 성읍 재건부터 시작해서 성벽 재건까지 방해를 했는가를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루살렘 회복을 이 사마리아인들은 왜 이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갖게 돼요. 이 사마리아인들 도대체 누구인가?
이 솔로몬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 국가가 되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리고 10개 지파가 속해 있는 이 북이스라엘은 BC 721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멸망당하고 다 포로로 끌려가요. 근데 그 중에서 남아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앗수르가 이 민족 말살 정책을 쓰려고 이방인 여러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여기 북이스라엘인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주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남아있던 사람들하고 이 혼합이 되는 거죠. 혼혈아들이 태어나는 거잖아요. 열왕기하 17장 24절 보세요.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다 이방 쪽에 있는 사람들, 이방인들이에요. 이스라엘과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을 여기다가 사마리아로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이 남유다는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가는데, 남유다는 원래 이 다윗의 혈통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뭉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특히 포로로 끌려갔어도 다니엘, 에스겔, 에스라, 학개 같은 이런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거룩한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민족의 정체성인 여호와 신앙만은 지켜갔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달라요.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주한 이방 민족들하고 원래 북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혼합이 되다 보니까 사마리아인이라는 혼혈족이 발생한 거죠. 혼혈이 된다는 말은 종교, 정치, 문화 전체적인 것들이 혼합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이주한 이방인들이야, 이곳으로 사마리아로 온 이방인들이야 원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그렇다 쳐도, 원래 북이스라엘은 그 전부터, 마지막 호세아 왕인 이 북이스라엘 그때부터, 그 훨씬 전부터 혼합 종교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섬기면서도 이방신들을 섬기면서도 여호와 신앙까지 같이 가지고 있었던 혼합 종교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고 멸망시켜 버린 거잖아요. 여기에 타민족까지 결혼해서 이 자녀를 낳았으니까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이 사마리아인들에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사치일 뿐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을 하게 돼요. 도대체 이 사마리아인들은 왜 이토록 남유다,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귀환한 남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 재건하는 것을 방해하는가? 왜 이렇게 방해하는가 말이죠.
앗수르에 의해서 생겨난 사마리아인들에게 예루살렘 회복은 달갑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1차적으로 볼 때는 자기들과 접경되어 있는 땅이잖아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와 이 남유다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그들을 경계하는 거예요. 경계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들에게 접근을 했었습니다. 에스라 4장 2절 보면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니까 터를 쌓고 준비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온 거예요. 우리도 이 일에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해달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기 보면 표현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투 보니까 벌써 정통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타국에서 이주해온 자들과 혼합돼서 부모님이 섬겼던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도 부모님들이 섬겼던 온갖 잡신들하고 여호와 신앙이 같이 섬겨 있었으니까 꼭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이 사람들도 어떤 산당에서 여호와를 예배했었다는 거예요. 제사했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신들도 섬기면서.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도 여호와 신앙 있으니까 껴달라라는 거죠. 이에 대해서 남유다 리더십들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왜 거절했을까요? 일손도 부족할 텐데. 아니, 도와준다는데 왜 그렇게 단칼에 거절하는 걸까요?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혈통적으로 볼 때 이 사마리아인들은 이방인이거나 혼혈민족이기 때문에 인정이 안 돼요. 두 번째, 혼합 종교를 섬기는 그들과 유일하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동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결정적으로 바사왕 고레스가 그 조서에 사마리아인들도 동참하라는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이들이 동참한다는 내용을 단호하게 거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들이 이때부터 남유다가 하는 일, 예루살렘 성전부터 시작해서 이 나중에 성곽을, 성벽을 재건하는 일까지 끊임없이 방해를 하는 겁니다. 1차로 귀환했던 때가 BC 516년, 바벨론 70년이 끝나고 이때로부터 느헤미야가 마지막에 올 때 성벽 재건하는 그때까지, 오늘 본문에 말하는 그때까지 거의 한 90년 가까이를 방해를 한 거예요. 예루살렘이 재건되는 그 일에 얼마나 괴롭혔던 거예요. 아주 원수 같은 존재들인 거죠, 남유다에서 볼 때.
특히 오늘 성전 공사에 끼워주지 않음에 대해 분노한 이 사마리아인들의 악행을 보세요. 에스라 4장 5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그 계획을 막았으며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관리는 이 바사 왕국의 고위공직자들을 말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온갖 부정한 방법을 다 써서 성전 재건을 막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오늘 본문 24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그럼 거의 90년 가까이 방해를 한 거예요. 1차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앞선 3장의 내용을 보면 급한 대로 하나님께 제사들을 번제단을 중건해서 절기를 지켰어요. 또 귀환한 지 1년 2개월 만에 예루살렘 성전 지대를 쌓았어요. 그리고 여호와께 찬송하며 기뻐했어요. 그런데 이 일이 사마리아인들의 이 방해 공작 때문에 15년 이상 건축이 중단된 채로 방치되어 있었던 거예요. 차라리 처음에 기초라도 안 놨으면 그거 보지는 않았을 텐데, 그렇게 기뻐하고 아 이제 정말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되는구나 기뻐하고 찬양하고 뛰어놀았는데 그 건축이 되려다가 중단돼 있는 곳을 지날 때마다 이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뭔가 실패한 마음, 상실감, 자괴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마음이 허탈하고 아팠을까요? 도대체 이 사마리아인들은 어떤 방법을 썼길래 이 바사 제국의 왕이 예루살렘 성전 회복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정을 돌릴 만큼 강력했던 걸까요? 오늘 상소문의 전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원수들이 어떤 전략을 썼는가? 첫 번째는 무조건 비판하고 흠집을 내는 작전입니다. 12절 보세요. 이들이 건축하는 성읍이 아주 패역하고 악하다는 거예요. 15절입니다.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그들은 행해서 왕들과 각도에 손해를 끼쳤다는 거예요. 무조건 비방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전략이 중상모략을 해요. 중상모략. 이 중상모략의 사전적인 의미는 터무니없는 말로 헐뜯거나 남을 해치려고 속임수를 쓰는 행위라고 합니다. 지금 이 사마리아인들이 딱 그래요. 13절 보세요. 그 악한 성읍과 성곽이 완공되면 바사를 향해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16절 결국에는 왕의 영지가 사라져 나갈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이들이 무슨 근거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남유다는 바사왕 고레스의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회복시켜 줬는데도 결국에는 독립국가를 형성해서 배신할 것이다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소문을 받고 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이 사기를 살펴보라고 명령을 하거든요. 역사의 근거, 기록들을. 지금 사실 이들이 말하고 있는 이 상소문은 꼭 틀린 말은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남유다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가? 예전에 바벨론을 섬기면서도 애굽을 눈치 보기도 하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했던 역사가 사실 있기는 하잖아요. 없는 얘기를 지어서 만든 건 아니거든요. 그것을 근거로 해서 흠집을 내는 거예요. 왜 역사라는 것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전혀 다른 내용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바사, 페르시아라는 나라 혹은 뭐 로마 같은 이런 제국들은 자기들이 이 정복한 그 나라들에게 관용 정책을 썼기 때문에 속국이 된 그 나라의 문화와 종교, 그런 어떤 어느 정도의 자치국가로 인정을 해줬었어요. 그런데 절대 절대 허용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세금에 대한 문제입니다. 세금. 세금은 이게 걷어져야지 이 제국이 이루어져 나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세금을 내야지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속국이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절대 절대 이들이 용납할 수 없는 것은 반역입니다. 반역. 이 세금을 내지 않는다, 통행료를 내지 않는다, 이 제국에 대한 반역이죠. 그러면 철저한 응징을 했던 것이 제국의 공통점들입니다. 그 반역 때문에 다른 나라들도 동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뿌리 뽑은 거죠. 아닥사스다 왕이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럴듯하거든요. 오늘 상소문을 보니까. 그래서 신하들 시켜서 알아보라고 했고 결국에는 어느 정도의 사실이 발견이 됐고 그래서 고위 공직자들에게 이 사람들이 이미 이 사마리아인들에게 매수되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시켜서 중단하도록 시킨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이들이 가서, 이 사마리아인들이 가서 예루살렘을 재건을 중지시켜버린 거죠. 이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겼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사마리아, 우리를 감히 무시해? 우리도 좀 성전 건축에 끼워달라 그러는데 우리를 빼버려? 얼마나 이 고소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 가만히 보면 오늘 사마리아인들이 남유다를 고발하는 내용은 이 교회를 왜곡시키고 교회를 자꾸 비판하고 헐뜯고 흠잡고 결국에는 진리까지 바꾸려고 하는 이 사탄의 전략과도 똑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습과도 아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이들 얼마나 전략적인지 교회나 목회자의 어떤 실수를 톡 집어서 그거를 부각시키고 교회 전체가 그런 것처럼 호도하고 말이죠.
이런 원수 같은 존재들에게 수모와 중상모략을 당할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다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비둘기처럼 순결하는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순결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보다 앞서서 더 행해야 될 게 중요한데 뱀처럼 지혜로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예수님 제자들 역시 세상에 의해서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은 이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중상모략 가운데서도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니 통치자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피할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지혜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원수가 우리를 향해 올 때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혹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어려움 당하고 계신가요? 교회 다니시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시면서 어려우신가요? 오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가 앞서 부른 찬양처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 믿음의 고백으로 지혜롭고 순결하게 원수 앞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대로 살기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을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때로 넘어지고 타협할 때도 있는 우리이지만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 붙잡고 오늘도 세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가 살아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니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